죽음까지 정복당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더 이상 죽음이 없죠. 그러니까 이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소위 말해서 연합은 안 했다 할지라도 분리는 안 돼요. 그러니까 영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연합하지 않은 채로 그들은 그 자체가 영원성이 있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정복을 하셨어요. 그게 무슨 뜻인지는 사실은 성경에서 자세히 안 나오기 때문에 하지만 죽음이 정복되었다는 것은 죽음, 어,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모든 능력을 잃어버린다고 그랬어요. 즉 죽음이 죄, 죄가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께 분리시키어서 어, 분리시키는 건데 그, 그 효능은 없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실 지금도 어, 모든 것을 뭐 어, 어디는 사탄의 영역이 어디는 하나님의 영역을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은 한 번도 이 모든 피조물 세계의 어, 주권을 상실하신 적이 없으시죠. 단지 어, 우리와 사단은 우리를 속이고 자기가 뭔가 하나님처럼 능력 있는 것처럼 우리를 속이는 것뿐이고 어, 죽음도 자기 것이 아닌데 지옥도 자기 것이 아닌데 꼭 그걸 통하여서 자기가 무슨 굉장히 능력 있는 자처럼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보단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하나님은 나중에 최후의 전쟁 때 직접 싸우지도 않으세요. 그냥 천사 하나 보내서 사단 목, 목덜미를 잡고 그냥 무저갱에 이렇게 쳐넣으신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게 주어진 그, 자, 그 성경적 그 이 증거 안에서만 생각하면 어, 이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되어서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음으로 우리는 영원히 살지만 어, 이 주, 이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들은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의존하지는 않지만 아, 그들은 죽음이 효능을 잃었기 때문에 어, 고통받는 것 자체로 영원히 가게 된다고 그 정도로만 우리가 성경에서 어, 계시되고 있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 이상은 사실 다 이게 area of speculation, 우리의 그냥 아, 그냥 그 상상의 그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 말한 것처럼 어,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어, 의, 의, 의인이나 죄인이나 나중에는 죽, 죽음이 없어지죠. 그래서 영벌을 받게 되는 것도 전 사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그 어, 안 믿는 자나 믿는 자가 내 안에 영혼이나 어떤 어, 조건이 영원성을 가져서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는 아, 우리는 믿는 자는 하나님과 연합함으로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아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기며 아, 우리는 그런 기, 어, 그 의미 있는 삶을 영원히 살게 될 것이고 안 믿는 자는 의미 없음, 절망 속에서 하지만 죽음의 그 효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존재하게 되는 아, 그러한 그 구도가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laughs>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예, 어렵죠.
근데 그, 예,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인데 그러면 그런 분, 그런 안 믿는 자들이 있는 곳은 누가 통치하는 건가요, 그러면?
예. 예. 어, 가, 그 왕국의 감옥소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죠. 예, 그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사실은 좀 잘못된 표현입니다. Kingdom of God은 왕국이 하나님의 왕국이에요. 근데 현재는 왕국이 없으니까 왕, 어, 왕이 있는 나라도 왕국은 아니죠. 나라와 왕국의 차이가 뭐가 있겠어요? 나라의 세 가지 조건이 뭐죠? 국민, 주권, 영토.
국민, 영토.
그렇죠? 왕국의 세 가지 조건이 뭔지 아세요? 왕, 왕, 왕. 왕이에요, 그냥. 왕이 있으면 왕국이에요. 왕이 주권이고 왕이 국민이고 왕이 영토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나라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역사책을 볼 때 루이 십사 세가 짐이 곧 왕, 왕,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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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프랑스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처럼 우리는 들리지만 그게 바로 왕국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라라고 할 때 이게, 이게 캐치가 안 돼요, 사실은. 우리는 나라라고 하면 사람들, 국민. 그래서 에클레시, 그, 뭐, 저, 그, 이, 그, 그 교회를 얘기할 때 교회 원어는 에클레시아입니다. 에클레시아는 사람이 온 거예요. 그거 틀린 정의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인 것이 에클레시아지 사람이 모인 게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하나님이죠. 예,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나라란 말을 빼고 왕국을 써야 돼요, 사실은. 그래서 아, 지옥은 그 왕국 안에 있는 감옥소겠죠.
음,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음, 목사님, 그 지난번처럼 또 똑같이 그냥 제가 우리 송자매님 다음에 질문하고 <laughs> 이번 주도 그러는데 <laughs> 그 아까 그저 말씀하시길 우리 그 그리스도의 그 인간으로서의 정체성, 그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말씀하실 때 어, 그 죄 짓기 전에 아담, 그러니까 그 처음 창조된 그 인간 그건 아니다 이제 그 말씀하시는데 저는 어 그냥 얼핏 이때까지 깊이 생각을 안 해봤지만 어 죄 짓기 전에 그 아담 그거는 완전한 정말 그 하나님께서 처음 그 우리의 형상으로 이제 그 창조된 자유의지를 가진 그러한 그 죄가 없는 인간으로서 어 그것을 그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그, 그러한 그 창조된 인간 그 그것으로 예수님께서 그런 상태 아니었나 하는 막연한 그러한 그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말씀하실 때는 그거하고 또 이 다른 걸로 이렇게 말씀하신데 그 부분 조금 좀 이렇게 더
네, 우리 집사님. 예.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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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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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예, 어, 죄송한 말씀이지만 막연한 겁니다. 그건. 아, 막연하게 하셔서 잘못하신 거고요. 아, 성경에는 에베소서에 제가 잘못 알았다고 말씀드려서 참 죄송하지만 아, 이 성경의 에베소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 창조 때부터 어, 깊으신 뜻에 따라 물론 쭉 가지만 어, 뒤에 보면 어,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이에요. 성경 어디에도 죄짓기 전에 아담의 상태가 완전했거나 그 상태로 돌아간다고 얘기한 것이 아니고 우리는 죄 때문에 코스가 달라졌을 뿐이지 나중에 어, 주님께서 재림하심으로 우리가 어, 그 주님과 연합해서 성장하는 모습은 죄짓기 전에 아담과는 정말 훨씬 더 어, 나은 상태가 되죠. 왜냐하면 어, 이 아담이 만약에 완전했다면 선악과의 시험이 필요 없고 두 번째 선악과의 시험이 있었어도 지지 않죠. 예, 그래서 어거스틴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교부들 그리고 많은 어, 어, 조차도 어, 아담이 완전한 형태였다고 믿는 어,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현대의 이 복음주의가 처음에는 지금은 많이들 공부하지만 처음에 이 복음주의가 시작할 때는 경제적으로 학력적으로 굉장히 낮았어요. 그래서 텐트 미팅에서 막 그냥 막 신나는 이, 그, 이, 그, 저 음악하면서 그냥 이, 그, 컨트리 뮤직 그걸 이용해서 막 하면서 사람들 모아서 그냥 간단한 복음 해갖고 막 믿고 그랬거든요.
음.
그러면서 어, 그런 신학이 많이 이렇게 낮아지게 돼서 어, 민간적 신학, 시, 어, 그, 그, 이 이해가 많이 우리 복음주의 신학에 어, 깔려 있는 것이 사실은 많습니다. 어, 하지만 어거스틴의 표현에 하면 어, 죄 짓기 전에 아담은 완전한 인간이 아니라 아, 이 죄를 지을 가능성도 있고 죄를 안 지을 가능성도 두 개를 다 갖고 있는 그냥 어, 무죄한 인간이었어요. 아직은 무죄한, 아, 아직은 innocent한 아, 그런 존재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악과의 시험을 한 것도 아, 고약하게 이사, 어, 아담을 쓰러뜨리려고 시험하신 게 아니라 바로 어, 우리를 인격으로 만드셨어요. 인격은 어, 이 반드시 선택의 자유가 있어야 돼요. 그 선택의 자유를 행사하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짐으로 그 인격은 성장할 수가 있어요. 그게 유일한 성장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시험을 주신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어, 이거, 이거 선악과의 이거, 그걸 받기 전에 하나님과 동산에 함께 거니시며 모든 교육을 시키셨어요. 하나님은 자, 당신의 영광을 다 보여주셨고 직접 그 아담에게 가르쳐 주셨고 언약을 맺으셨고 명령을 하셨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위해서 마, 그 모든 어, 장치를 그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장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격을 그대로 놔두셨어요. 그러므로 그가 선택을 해서 어, 자기의 눈에 보암직, 욕심에 보암직 어, 그렇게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어, 믿는 그쪽을 선택할 수 있도록. 근데도 불구하고 어, 이 그 아담은 죄를 선택했죠. 아, 그래서 어, 아담은 무엇을 잃어버렸냐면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인간은, 아담의 자손들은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존재로 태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죄는 우리의 운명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의 자식이 되었고 죄의 노예가 되었고 죄의, 죄가 운명이 됐다는 말은 우린 죄를 안 짓고는 살 수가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우리가 죄를 많이 짓는 이유가 대부분 무슨 살인죄나 그런 거 빼놓고는 죄가 나를 보암, 죄가 보암직도 먹음직도 나를 지혜롭게 함직도 죄가 좋아서 죄를 져요. 죄의 결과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대부분의 경우 특별한 죄 빼놓고는 죄를 사실 내가 좋아서 내가 유익이 된다고 생각해서 죄를 짓게 되죠. 그게 바로 우리의 운명이 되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어, 깨뜨리시고 하나님과 분리된 우리를 연결시켜 주시고 성령님이 어, 활동하게 되심으로 우리는 처음으로 정말 죄를 거부할 수 없는 그, 그 죄의 노예에서 바로 죄가 나 너 싫어. 나 너 죄, 죄 안 질 거야. 나 죄인 안 될 거야. 나는 저쪽으로 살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어, 죄를 지, 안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을 회복한 인간으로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고 바로 중생했다는 뜻이고, 하지만 그 중생한 인간은 결국은 아담의 형태, 정, 아, 죄짓기 전에 아담 정도밖에 안 돼요. 또 우리는 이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계속 성장하죠. 근데 우리의 성장은 살아있을 동안 얼마 되지도 않아요. 어떤 경우는 오히려 후퇴, 후퇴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우리 모두는 바로 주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통하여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는 다 홀연히 그, 그 잠자는 자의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도 같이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도 바로 그렇게 변화되어서 영화되어서 우리는 아담, 죄짓기 전에 아담은 상상도 하지 못하는 바로 그리스도께 더 가까운 아, 그리스도께로 성장해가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수준이나 그리스도가 된다는 뜻은 절대 아니고요. 그 아담은 바로 아담이 하나님께서 아, 죄짓기 전에 아담이 성장하기를 바랬던 그 어, 수준으로 우리는 바로 종말에 그 영원, 그, 그 수준이 되어서 영원히 살게 된다고 어, 저는 그렇게 그 성경 어, 전체를 통해서 신학적인 결론을 내리고 어, 믿습니다. 제가 한 것이 아니라 많은 신학자들도 그렇게 믿고요. 어, 근데 우리가 이 복음주의가 처음에 이런 그, 이 돼서 그런 민간 아, 그 믿음이 어, 아직도 그걸로 해, 해오고 오히려 또 보수적인 사람들이 이 영혼을 처음부터, 그건 플라톤주의예요. 사실은 그건 이데아론이죠. 그건 성경이 아니라 처음부터 영혼은 무조건 영원성을, 불멸성을 가졌다고 하는 거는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불멸성은 하나님의 언어예요. 불멸성은 피조물에게는 소속될 수가 없어요. 그거는 하나님만이 가지신, 하나님께만 어, 갈 수 있는 언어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도 영혼을 가졌으니 영혼 때문에 불멸하다. 이거는 굉장히 어, 잘못된, 논리적이지도 않고 성경적이지도 않은, 하지만 우리가 어, 옳다고 믿은 어, 플라톤주의의 어, 서, 어, 성경 해석 안에 있는 플라톤주의의 잔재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믿게 됐다고 전 많은 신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껏 아담의 상태로 다시 돌아간다면 죄 짓기 전에 우리는 또 선악과의 시험이 또 필요해요. 그리고 우리는 또, 또 실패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계속 순환, 그러면 직선적 시간관이 아니라 우리는 순환적 시간관으로 빠지게 되죠. 계속 이게 모든, 그러니까 불교처럼 또다시 모든 게 되는 윤회에 빠지게 될, 될 겁니다.
어, 저는 어, 이때까지 그 알고 있기를 그 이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어, 우리도 그 이 완전함을 정말 지금은 계속 그 이 어, 죄 사함은 받았지만 죄는 말씀하신 대로 이제 계속 거듭 저희가 그 이 아, 죄를 짓고 있는 상태인데 어, 이제 나중에 그 이 예수님과 함께 할 때 그 재림 시에 그 처음 그 이 저 어, 정말 죄 짓기 이전의 아담 상태로 이제 그 이 어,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어, 그러한 상태로 이 된다 하는 그런 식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잘못된 개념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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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집사님이 구십 퍼센트 맞았습니다. 죄 짓기 전에 아담으로 돌아간다는 그것만 빼시면 앞뒤는 다 맞아요.
음,
예, 그거, 고기만 틀렸어요. 앞뒤는 다 맞고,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맞고, 아담으로 도, 죄 짓기 전에 아담으로 돌아간다. 그것만 고치, 그것만 바꾸시면 될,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아, 천국도, 아, 그 소위 말하는 에덴 동산이 아닙니다. 에덴 동산은 아담이 살 수 있는, 아, 삶의 공간이었지, 아, 그게 그 영원한 하나, 하늘나라는 절대 아닙니다.
음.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질문 감사하고요. 아, 이게 이제, 이제 이렇게 한번 얘기를 들었으니, 어, 이럴 수도 있네 하시면 처음엔 불, 안 들어봤던 얘기가 불편하셔도 이제 또 다음에 성경을 읽으시면, 어, 이거였네 또 이렇게 하, 하시게 될 겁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질문이나 나누실 말씀 있나요? 우리 임재강 목사님 저번에 한마디 했더니 너무 조심스러우신 거 아니에요?
교수님, 아, 강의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저기 그 아까 그 뭐 이렇게 뭐 지옥 관련해서 우리 송 집사님 말씀해 주신 게 생각이 나가지고 예수님이 그 이제 지옥을 경험해 본 적이 있느냐라는 그런 그 질문에 예, 답을 어, 굳이 해보자면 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사박다니를 이제 좀 해석하면 하나님께 저를 버리신 것이니까 사실은 딴 게 뭐 지옥이라는 게 딴 게 아니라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예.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쵸.
음,
우리가 그 자체가 이제 지옥인 상태로 가면 예수님도 그럼 지옥을 어,
예. 그쵸.
경험을.
경험하신 걸로 생각을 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인용했던 하늘에는 영광이요, 하나님, 그, 그 땅에서 기뻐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평화로다. 하나님과 분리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하나님께 버림받은 곳은 그런 평화가 없는 곳이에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곳은 기뻐하심을 받지 못한, 분리됐다, 그러니까 버림받는 건 기뻐하심을 받지 못한 것이고, 그, 그 버림, 어, 이제 이 평화가 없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통과 괴로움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거기는 뭐 버림받았고 뭐 분리됐기 때문에 어, 생, 성령님께서 어, 이렇게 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지만 성령님의 어, 은택이 전혀 없는 곳이죠. 그래서 어, 끊임없는 어, 분리와 끊임없는 어, 이, 그, 이 분리에서 오는 고통과 그 앵자이어티와 절망밖에는 없다고 저희가 그렇게 상상을 해봅니다. 아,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그 사흘 동안 뭐 지옥에 가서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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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베드로전서 이 장에 또 보면 뭐 이렇게 뭐 복음을 전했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이해되는 구절도 있긴 하지만, 아, 그거를 이렇다고 얘기하기는 너무나 그 증거가 좀 작아요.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냥 죽, 죽은 척하신 것이 아니라 진짜 죽었고, 예수님의 죽음은 그냥, 아, 그냥 의인이 막 결심해서 남을 위해서 죽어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의도적으로 버림받은, 즉 외면당한, 아, 하나님과, 아, 그 이제 그 교제가 끊어진. 근데 우리 인간은 애당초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가 끊겨졌으니까 그게 우리 고향 같고 우리에게 매우 익숙하지만 영원하신 예수님, 성자 예수님은 한 번도 영원 전부터 끊어진 적이 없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을, 그, 그 끔찍한 경험을 할 수밖에 없으신 게 바로 우리를 사랑한 대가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벌인 것은 자꾸 사람들이 이 십자가의 고통이 육체적으로 가장 큰 고통, 역사 중에서 가장 무서운 형벌이라고 자꾸 얘기하지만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중국 사람의 이 창의적인 고문 기술과 이 역사를 보면 그 십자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육신의 고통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고 창조주이신데도 본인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진정한 삶과 의미와 모든 것의 근원이신 아버지와 분리되고, 그냥 분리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고개를 돌리셔서 외면함으로 버림받은 그 고통을 받으셨다는 것은 분명한 성경적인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그, 그, 저기 그 성육신 때만 버리신 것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신 게 바로 죽음의 자신을 죽음의 권세에 드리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결과였다면, 사랑하는 방법이었다면, 하물며 우리가 생명을 주는, 내 물질을 주고 시간을 주는 사랑을 통하지 않고서 주, 이런 나를 희생하지 않는 사랑이란 건 가능하지 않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의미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뭐 그게 다 맞고 안 맞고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분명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그 희생, 그 저기 페이해야 될 그 무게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절대 알 수 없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은 것도 큰 문제인데 죽음 앞에 자신을 드렸고 하나님과 분리됐다는 것은 어, 너, 우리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희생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라마사박다니. 우리 또 뭐 굳이 꼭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다. 예. 예, 그러면 뭐, 그, 뭐, 그 경매에서 그러죠. 뭐, <laughs> 뭐, 뭐, 하나, 둘, 셋, 땡땡땡땡땡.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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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